석 정도 나올 것 같대요. 삼십일 석. 그런데 이게 승리가 아닌 게 이스라엘은 항상 뭐라고 얘기냐면 육십일 석이 나와야 되잖아요. 근데 뭐라고 써 있습니까? 여기 그 보면 여기 아, 야, 그래. 여기 보세요. 네타냐후가 현재로 봐서 오십구 석에서 육십 석 나올 것이다. 연정을 못한다는 얘기죠. <laughs> 여기 보면은 네타냐후를 지지하는 right wing이 오십에서 육십일 석이면 지금 최소 네타냐후 수상이 현재 블록에서 최소 두 석은 더 나와야 돼요. 근데 두 석을 지난번에 얘기한 대로 소수당이 어디로 붙느냐에 따라 이거는 어마어마한 차이를 둡니다. 그래서 한번, 어, 여기 다시 보면은 지금, 에, 어, 어딨나. 그래서, 어, 이, 이거, 이거지, 두 석. 이렇게 기사, 이게 이제 본래의 기사예요. 네, 두 석 좀 지우기. 네. 자, 여기 보시면 리쿠드가 제일 현재 그 출구 조사로는 제일 많긴 해요. 이렇게 리쿠드가 일 등입니다. 일 등. 예. 그런데 제가 그 관전 포인트는 어, 친 네타냐후냐 안티 네타냐후냐 두 표로 나눠질 거라고 했잖아요. 네타냐후 수상을 원하는 사람 요만큼, 여기 반 네타냐후 수상 표가 조금 더 많습니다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I don't know. 네, 현재로 봐가지고는, 네, 지금 싸움은, 어, 좀 속된 말로 진흙탕 개싸움이 지금 계속 될 것으로 보이, 보인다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네, 그런, 그런, 그런데 아주 눈에 띄는 게 하나가 보여요. 뭐냐면, 어, 여기 제가 종교인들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고 그랬잖아요. 네, 기억하시죠? 이 종교인의 대표당 사스가 거의 아홉에서 열 석이 될 거랍니다. 그러니까 네타냐후 수상이 아까 육십 석이 나오는 것 중에 크게 보면 이십 석이 종교인들이에요. 그러니까 네타냐후 수상이 될 수도 있어요. 제일 가능성이 높기는 하지만 네타냐후 수상이 되면 종교인의 힘은 지금보다 더 강해질 것이다. 네. 어, 이러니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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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입니다. <laughs> 네, 참, 참, 참이에요. 어떻게 될까요? 네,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이건 또 다 예측이기 때문에, 예측이기 때문에 저 그렇고, 어, 뭐 다른 신문 이렇게 보면은, 어,
우리 여기서 마무리를 저는 나오면 되겠죠. 이거 보실래요?
예, 예, 같은, 같은 기사인데 지금, 어, 네타냐후 수상이 실제적으로는 승리했다고 하지만 어, 승리를 하지 못한 걸로 보입니다.
쇼
그래서 이렇게 조금 반, 어, 우리식으로 보면 약간 좌파적이면서 조금 진보적인 신문인 하아레츠 이 신문 보이시죠? 여기서 보면은 뭐라고 써놨냐면은 네타냐후 수상이 아마 이번에 지지 않을까라는 이런 표현을 이 안에 보면 써놨습니다. 네. 여기 이제 숫자로 아예 적어놓, 적어놨죠. 삼십일 석, 어, 예시, 에티티, 사스, 사스가 여기는 더 많네. 열한 석이네요. 네. 그러니까 지금은 결과가 정확하게 안 나왔기 때문에 하는데 출구조사하고 이것을 조사해서 보면은 지금 그렇습니다. 네. 그래서 어, 주님만이 아신다. <laughs> 이제, 이제 선거 결과는 어느 정도 잡혔고, 네타냐후 수상이 자기 당을, 근데 이스라엘은 제일 작은 당인 네 석이라고 얘기했잖아요. 작은 네 석 하나라도 잡아야 네타냐후가 수상이 될 수 있어요. 반대편도 똑같습니다. 작은 당 하나, 여기 뭐, 여기를 보면은 그, 그 앞에 봤던 작은 당들이 있거든요. 그 작은 당 하나가 완전히 저기 swing vote가 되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을 어디로 줄을 서느냐. 아, 그래서 지금 관전 포인트가 된다. 그래서 요약을 하면 어, 네타냐후와 반 네타냐후 폴 이것이 거의 비슷비슷하다. 네타냐후 수상은 그 비슷한 표도 종교인의 표를 많이 가져가서 네타냐후 수상이 되면 종교인들이 힘을 더 가지게 될 것이다. 이 되는 거고, 어, 여기서 어, 이쪽 반 네타냐후 수상 같은 경우도 종교인을 제외한 사람들이 싸워서 이거를 소수당들의 입김이 커질 것이다. 근데 그 소수당 중에 보면은 상당히 좌파적인 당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음, 어디가 이길지는 이제 앞으로 거의 한 달 반인가요? 네, 사십 일인가 이제 그 시간을 주어서 좋아요. 그래서 연정을 구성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일 차 수상 지명권은 아마 네타냐후가 받을 거예요. 예, 리쿠드당이 제일 많이 받았기 때문에. 그런데 앞으로 두 달 사이에 또 연장을 해주긴 합니다. 그래서 한 번 못하면 한 번 더 연장해주기 때문에 거의 두 달 사이에 연정을 구성해야 되고, 연정을 구성을 하지 못하면 이것을 다음 사람들한테 넘겨요. 다음 방은 아마 십오 석 얻은 당이 당수가 나는 내가 수상을 하겠다 그래서 지명권을 또 받아서 구성을 합니다. 거기서 육십일 석을 얻으면 승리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르고 주님만이 아십니다. 네, 이상입니다.